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외출필수템으로 추천하는 애즈이즈투비 퓨어 미네랄 선크림을 사용하고 그 후기 영상을 들고 왔어요. 피부에는 순하게, 자외선 차단은 강력하게, 논나노 무기자차 선크림으로 피부를 지켜보세요. 퓨어 미네랄 선크림은 피부 표면에 얇은 보호막을 형성하여 바르는 즉시 자외선을 튕겨내는 무기자차 제품이에요. 그럼 언박싱하면서 제품에 대해 더 소개해드릴게요. 퓨어 미네랄 선크림은 클린 뷰티 제품으로 땅에 묻히면 생분해되는 친환경 패키지와 산호초 보호를 위한 reef safe 처방 제품이에요. Zinc oxide 성분으로 자외선 차단 범위가 넓고 여리고 민감한 피부도 사용할 수 있는 순한 제품이고, 자외선 차단 성분이 피부에 흡수되지 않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논나노 formula, 논나노 무기자차 선크림이에요. 엄선된 자연유래 진정 성분들이 지친 피부를 편안하게 진정시켜주고 부드러운 발림성과 백탁과 끈적이 없는 산뜻한 마무리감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하는 사계절 데일리 선크림이에요. 그럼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퓨어 미네랄 선크림을 직접 사용해 볼게요. 피부 건강을 위해 자연유래 성분을 추가하여 더 순한 선크림으로 재탄생했고, 제품 상자는 백 퍼센트 사탕수수 부산물로 만든 얼스펙 종이 상자예요. 상자 인쇄는 환경을 보호하는 건강한 콩기름으로 인쇄되었고, 선크림 튜브는 땅속에 묻히면 몇 년 후 완전 생분해되는 친환경 용기예요. 그럼 제품을 바로 사용해 볼게요. 제품 사용 방법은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서 자외선에 노출되기 쉬운 부위에 골고루 펴 발라주면 돼요. 사용감은 로션처럼 부드럽고 촉촉한 발림성과 공기처럼 가벼운 사용감으로 선케어할 수 있어요. 향은 은은한 허브향이 나고 무기자차 특유의 건조함과 백탁이 없고 매끈 보송하게 마무리돼서 좋아요.
기존 제품보다 size up이 되어 목이나 몸까지 충분히 사용할 수 있고 백탁이나 들뜸 없이 자연스러운 피부톤이 연출돼요. 이렇게 선크림을 바르고 외출했고 매일 부담 없이 선 케어 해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